안녕하십니까. 연예계 한 주간의 주요 이슈를 분석하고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강일홍의 이슈토크입니다. 며칠째 이어졌던 가을비가 그치고 이제 완연한 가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2025년 10월 16일 목요일 강일홍의 이슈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주제입니다. 첫 번째는 내일부터 전국 투어 대장정에 오르는 임영웅의 I'm Hero 2025. 두 번째는 나는 솔로 28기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혼전임신 소식. 마지막으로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캄보디아 DJ 의문사 사건 이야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가장 뜨거운 이슈, 단연 임영웅 콘서트 소식입니다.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열성 팬분들이라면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두근 하실 텐데요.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2025 첫 공연지는 인천 송도 컨벤시아입니다. 17일부터 19일까지 사흘간 열립니다. 이후로는 대구, 서울, 광주, 대전, 부산으로 이어지는 전국 투어 대장정이 펼쳐집니다. 늘 경험하는 티켓팅 대란은 이번에도 피하지 못했습니다. 티켓 예매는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 수십만 명이 동시에 접속하면서 서버가 마비됐습니다. 말 그대로 임영웅 신드롬입니다. 이번 공연의 핵심은 바로 중앙제어 응원봉 연출 시스템입니다. 관객이 들고 있는 응원봉이 실시간으로 무대 조명과 연동돼 공연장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빛의 파도처럼 움직입니다. 중앙 부스의 연출자 의도에 따라 각양각색 글씨와 이미지 등이 구현됩니다. K-팝 스타들이 해외 콘서트에서 종종 보여줬던 장면들인데요. 국내 솔로 가수 콘서트에서는 처음 시도하는 첨단 팬라이트 시스템입니다. 음악, 영상, 조명이 완벽히 맞물려 환상적인 몰입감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임영웅의 공식 SNS에도 공연장 가이드가 공개됐는데요. 응원봉 좌석 등록 방법부터 포토존 위치, MD 부스 위치, 부스 운영 시간까지 아주 세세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MD 부스는 송도 컨벤시아 홀 1에서 운영됩니다. 첫날은 정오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이틀째와 셋째 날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 40분까지 문을 엽니다. 이번에는 팬들의 대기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쉼터와 간이 화장실 등 편의시설도 대폭 늘렸다고 합니다. 역시 세심한 팬 배려, 임영웅다운 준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속사 측은 역대급 스케일의 무대 장치와 음향, 조명 시스템을 도입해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쯤 되면 팬들은 벌써 궁금합니다. 이번에는 과연 어떤 무대가 나올까? 기존 히트곡들, 예를 들어 이제 나만 믿어요, 사랑은 늘 도망가는 물론이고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신곡 무대가 있을 거란 추측도 나옵니다. 지난 I'm Hero 투어 때처럼 공연 중에 신곡을 깜짝 공개하고 팬들에게 선물하는 서프라이즈 무대가 가능성도 있습니다. 임영웅이 이번에는 또 어떤 감동의 순간을 만들어낼지 벌써부터 전 국민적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입니다. 요즘 가장 화제 예능 프로그램 중 하나죠. SBS 플러스와 ENA에서 동시 방영 중인 나는 솔로. 이번 나솔 28기는 돌싱 특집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15일 방송된 나솔 말미에 경이로운 일이 생겼다는 자막이 등장하면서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제작진이 초음파 사진 한 장을 공개한 건데요. 28기 출연자 커플 중 누군가의 사이에 아이가 생겼다는 겁니다. MC 데프콘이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돌싱 특집에서 이런 일이 생기다니 정말 축하할 일이다. 그리고 심장 박동 소리가 열정적인 게 왠지 경수 같다. 이런 농담 섞인 추측도 내놨습니다. 이희경은 이런 예능에서 아기 심장 소리를 듣는 건 처음이다. 혹시 광수 정희 커플 아닐까라며 놀라워했습니다. 송해나는 진짜 누구야 너무 궁금해 미치겠다고 말할 정도로 현장은 완전 술렁거렸습니다. 물론 제작진은 커플의 실명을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궁금증을 남겨놓은 것인데요. 결국 시청자들 사이에 다양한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상철과 정숙 커플이 유력하다는 의견이 압도적입니다. 한 누리꾼은 친구가 상철 지인인데 상철이랑 정숙이 실제 커플로 이어졌다, 이런 폭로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다른 출연자들을 비교하며 정희는 임신이 어렵다고 밝혔고 옥순은 최근 유럽 여행 중이었다. 따라서 정숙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까지 이어졌습니다. 결국 커플의 정체는 다음 주 방송에서 공개될 예정인데요. 아기의 태명은 낯설이, 나솔로 정해졌습니다. 벌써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진짜 사랑의 결실이다, 리얼리티 예능 역사상 이런 전개는 처음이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나는 솔로는 결혼까지 이어진 커플은 있어도 혼전 임신 소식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결국 이번 시즌이 프로그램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란 예측입니다. 진짜 사랑은 있다는 메시지를 전해준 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슈입니다. 이번 주 들어 다시 주목받고 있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캄보디아 BJ 의문사 사건인데요. 그 주인공 BJ 아영입니다. 지난 2023년 6월 캄보디아 프놈펜 인근에서 붉은 천에 쌓여 버려진 채 발견된 아영씨. 사건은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을 통해 알려졌지만 아직도 진실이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당시 병원을 운영하던 중국인 부부가 체포되었고 그들은 치료 중 발작으로 사망했다. 겁이 나서 시신을 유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의 진술을 보면 환자가 주사를 맞으려 했지만 놔주지 않았다. 잠시 후 거품을 물고 의식이 없었다. 산소를 공급했지만 결국 사망했다. 한데 당시 시신 상태를 본 사람들의 말은 달랐습니다. 속옷 상의가 벗겨져 있고 하의가 거꾸로 입혀져 있었습니다. 몸에는 부패 외의 타박상과 부종도 발견됐습니다. 게다가 마약 반응 검사에서도 음성이 나왔고, 음성이 나왔다는 건 약물 중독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원인이 있을 가능성이 높게 나온 겁니다. 이후 사건은 국제적 관심을 끌었지만 명확한 수사 결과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캄보디아에서 한국인 대상 납치 살해 사건이 잇따르면서 이 사건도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유튜브 채널과 커뮤니티에서는 과거 연예계 인물들 박유천, 승리, 황하나의 이름이 다시 언급되며 논란으로 커졌습니다. 황하나는 과거 가수 박유천과 약혼 관계였지만 마약 사건으로 파혼했습니다. 그녀가 지금 인터폴 적색 수배 상태에서 캄보디아에 체류 중이라는 소식이 최근에 다시 의혹으로 불붙고 있습니다. 빅뱅 출신 승리 이름도 등장했습니다. 승리는 과거 캄보디아에서 열린 한 행사 무대에 등장해 당시 등장한 그 영상이 최근 온라인에서 재조명됐기 때문이죠. 프린스 브로잉이라는 로고가 새겨진 무대에서 승리가 인사하는 장면이 다시 떠돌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내용은 확인되지 않은 추측과 루머일 뿐이지만 사건의 진실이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는 만큼 관심과 의혹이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강일홍의 이슈토크에서는 임영웅의 I'm Hero 2025 전국 투어 소식, 나는 솔로 28기 커플의 임신 소식, 그리고 캄보디아 BJ 의문사 사건까지 세 가지 주요 이슈를 짚어봤습니다. 연애 소식이라는 게 단순한 가십이 아니라 그 속에는 사람들의 감정, 사회의 흐름, 문화의 변화가 담겨 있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이슈가 등장할지 모릅니다. 다음 주에도 더 새롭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일홍 이슈토크, 저는 강일홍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